오늘 먹을 음식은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제가 하다 보니까 좀 크게 됐고, 그리고 또 이게 아, 위에 소스 한번 바르고 또 마요네즈를 뿌리니까 약간 좀 흘러내려서 약간 좀 아, 보기 안 좋은 면도 있지만 맛은 있습니다, 여러분. 갈아볼까요? 와, 이거 봐. 와, 어, 새하얘. 음, 맛있어요. 잘 됐다. 음. 음. 이거 위에 올린 이 소스가 케찹이랑 돈가스 소스를 이용해서 만든 건데, 음, 생각외로 정말 맛있네요. 음. 아니면 김치 놔둘 자리, 아, 김치 가져올까요? 음. 생방송이에요. 약간 물 내려서 우나? 아, 너무 맛있어요. 아, 이거 만드는데 한 시간 걸렸습니다, 여러분. 전 정말 차분하게 만들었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오므라이스 먹방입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완전 맛있네요. 와. 아. 제가 여덟 시부터 만들기 시작했는데 자, 칼질이 정말 느리더라고요. 음. 음, 비주얼은 진짜 케이크 비주얼이었어요. 음. 반가워요. 소스가 좀 흩날리긴 했어요. 이게 하다 보니까 어렵더라고. 그래도 역시 먹는 즐거움이 있기에 이렇게 또 열심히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에는 빨라지겠죠? <clears throat> 근데 일 분으로 치면은 진짜 한 삼 인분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멈춰! 왜 자꾸 흔들리네 얘가. 음.
너무 맛있어요. 아, 시험 수고하셨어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김치 가져오죠. 음. 음, 많은 분들이 김치를 외치니까 김치가 김치가 정말 적어요. 아, 내가 벌써 김치 다 먹었나? 이거 먹다 보니까 김치가 너무 자주 먹었나봐요, 김치를. 큰 게 한두 개가 끝인데? 뭐 시상해. 반가워요. 저 원래 이렇게 많이 먹지 않는데 이게 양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음. 아, 안 돼! 김치 뚜껑. 아, 김치 뚜껑 다시 들고 왔어요. 김치 뚜껑을 먹으려고 하더라고? 큰일 날 뻔했네. 음. 아, 저도 뭔가 신경 쓰이네요. 음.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유튜브 백 번 넘게 봤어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분양왕님 고마워요. 음. 공부 화이팅이에요. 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아프리카로 처음이에요. 이 소스는 케찹 그리고 돈가스 소스를 이용한 소스예요. 음. 거의 뭐 반반 섞었다 보시면 돼요. 돈가스 소스가 약간 비율이 좀 적은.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와, 기가 막히게 맛있네요. 음. <laughs> 양은 아무래도 일 인분이 넘으니까 좀 많아요. 근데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
요즘은 빨리 먹는 것보다는 차분하게 먹는 게 건강에 좋으니까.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음. 아, 김치국물이랑요? 김치국물, 요 김치가 완전 쉬었어. 음, 이거 김치가 좀만 더 있었으면 김치볶음밥 해먹으면 진짜 맛있겠는데 이거. 아. 음, 원래 신김치로 김치볶음밥 하면 정말 맛있거든요. 아. 김치국물은 신게 좀 별로지만 김치는 신게 또 최고예요. 음. 입맛을 팍 돋궈줘요. 음. 요즘 좀 김장철이잖아요. 우리 집도 김장했겠다. 김치 받으러 가야겠네. 음. 음? 유튜브를 제가 이게 막 용량이 커서 오늘 좀 많이 올렸거든요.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당일 업로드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저녁 안 드셨어요? 얼른 저녁 드세요. 제때제때 밥을 먹는 게 좋아요. 오늘은 이거 보고 나서 게임 방송 할 거예요. 음, 한쪽으로 기울어졌네. 이렇게 돌릴까요? 음. 전 술은 한 번씩 먹어요. 아유, 이쪽으로 하니까 양념이 흘러내리겠다. 어. 김치가 이게 끝이네요. 아. 만들어, 아, 네, 이거 만든 거예요, 이거. 이거 집에서 만든 겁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답변을 많이 안 했군요. 아, 아, 유튜브에서 시청해주신 정말 고마워요. 음. 아프리카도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생방송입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음.
오늘 뭔가 오므라이스 성공해서 좀 뿌듯하네요. 음. 요리는 평범한 편이에요. 그렇게 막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인터넷 보고 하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셜록 홈즈랑 양코 할 거예요. 와. 음. 요즘 너무 막 늦게 자고 그러다 보니까 피부가 난리 나나 봐요. 이상하게 밤만 되면은 그 페이스북이 휴대폰을 이렇게 딱 들고 있으면은 잠이 안 와요. 아, 신기해. 빨리 자야 되는데. 아, 잠시만요. 어, 등 근지러워가지고. 아, 어우, 시원하다. 근데 셜록 홈즈도 엄청 오래 썼어요. 음. 아, 이게 잘 안 찍히네 이게. 지단이 정말 힘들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오므라이스 하면서 지단이 정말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아니야, 야채 써는 게 더 오래 걸렸나? 맞아. 큰소리 빵빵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저는 그냥 평범한 실력이에요. 음, 요즘 환절기예요. 요즘 게다가 밤만 되면 엄청 추워요, 여러분. 따시게 입고 우리 집에서는 항상 따뜻하게 계세요. 아, 저도 오늘 감기 걸릴 뻔했잖아요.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와, 이게 웬걸. 그 후드만 입고 갔는데 엄청 추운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어, 소름 끼쳐. 음. 아, 유튜브 보면 잠 잘 와요? 아유, 좋네. 수면제 같네. 어. 원래 밤잠이 좀 밤에 잠자기 힘들잖아요. 그럴 때 한번 보시면서 음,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아, 이거 빨아야겠네. 아, 뭐 좀 마음이 아프네요. 일단 먹읍시다. 음. 바지에 묻었어요. 바지에. 티가 좀 안 나는데 음, 그래도 그냥 묻으니까 좀 뭔가 마음이 아프네.
먹방 끝. 빠이빠이. 게임은 양코드 전쟁, 그리고 나서 셜록 홈즈 할 거예요. 대구 살아요. 옷은 보통 저는 두 번 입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옷이 금방 해져요. 많이 빨면. 빠이빠이.